흑마늘즙의 진실. 흑마늘즙이 주는 놀라운 효능을 알아보세요. 비타할로 진심을 담은 흑마늘즙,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 HACCP 인증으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고 진한 흑마늘의 맛이 일품입니다. 일부는 약간 쓴맛을 느낀다고 하시지만 그만큼 건강 효과가 뛰어난 거죠. 많은 분들이 흑마늘의 효능을 경험하셨다고 해요. 항산화 성분 덕분에 세포 노화 방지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꾸준히 섭취하시면서 몸의 활력을 느끼신 분들도 많고 특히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관리에 효과적이라는 후기도 많아요. 여름철에는 더욱 혈관 건강에 신경 써야 한다고 하니 이 제품으로 가족과 함께 건강 관리하는 건 어떨까요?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보세요. 전체적으로 맛도 괜찮고 양도 적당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챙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으로 비타할로 흑마늘즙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